불안감을 줄여주는 실천 방법 세 가지. 첫 번째, 깊은 호흡과 명상. 불안감을 느낄 때는 천천히 깊게 호흡하며 명상을 해보세요. 사 초 동안 숨을 들이마시고 사 초 동안 숨을 멈춘 뒤 사 초 동안 천천히 내쉬는 방법이 도움이 됩니다. 이 간단한 호흡법은 신경계를 진정시키고 불안감을 줄여줍니다. 두 번째, 운동과 신체활동. 운동은 스트레스와 불안을 줄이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특히 걷기, 요가 또는 간단한 스트레칭은 마음을 안정시켜 불안감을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운동 후에 마음이 한결 가벼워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일상 속 작은 즐거움을 찾기. 불안감을 줄이기 위해 일상 속에서 작은 즐거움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짧은 산책을 하거나 맛있는 음식을 먹는 등의 간단한 활동들이 불안을 잠시나마 잊게 해주고 기분을 좋게 만듭니다. 불안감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실천법으로 마음의 평화를 찾으세요.